그러니까 여직원의 여직원이 아니죠. 현직 여검사죠. 여검사의 주장에 따르면 당시 2010년이었고 장례식장에서 그러니까 검찰 간부가 자신을 성추행했다.
네네.
이렇게 주장하고 있는 거죠.
예, 사실 이제 현직 여검사의 이제 기본적인 어떤 한 언론사와의 인터뷰 그리고 이제 검찰 내부 이 프로세스라고 그러는데요.
예.
통신망에 올라왔는 내용을 종합하여 보면 말씀 주신 대로 2010년 10월 30일 한 예식장에서 장례식장에서 이제 그 당시에 검찰 간부에 의해서 허리를 안고 신체 특정 부위를 만지는 등의 행동을 통해서 이제 성추행을 당했다고 어제 이제
예.
폭로를 한 거죠.
예.
폭로를 한 내용입니다.
예. 근데 이게 이제 그 당시에 그 이제 한 장례식장이었기 때문에 검찰 간부들도 많았고 법무부 간부들도 많았고 장관도 있었고라고 주장하지 않습니까?
네네네. 네네.
근데 어느 누구도 그 장면을 봤으면서도 문제 제기를 하지 않았고 나중에 또 거기에 대해서 본인이 문제 제기했더니 좀 참아라. 대신에 여기가 사과를 시킬게 라고 약속을 했습니다만 그 약속이 지켜지지 않았고 정작 본인만 회사 내에서, 그러니까 검찰 내부에서 좀 나쁘게 찍혀서 승진도 못하고 좌천을 당하고 그래서 내가 너무 억울해서 이렇게 폭로를 하게 됐다.
네네.
이게 뭐 변호사도 아니고 지금 현직 검사입니다.
사실 이제 더더욱 저희들이 이 부분에 대해서 엄중한 사안이라고 판단할 수밖에 없는 것이 사실 검찰이라는 곳이 어떻게 보면 피해자의 인권을 보호하고 정의를 수호하는 최고의 보루의 기관임에도 불구하고 그 안에서 가장 일어나지 아니해야 될 일이 일어났다는 것, 그리고 그 폭로 대상자가 현직 그 여자 중견 여자 검사라는 점에서 저희들은 굉장히 좀 이렇게 충격적인 사안으로 받아들여야 되고 이런 일들이 이제 더 이상 재발하지 않아야 되고 이것이 만약에 진실이라면 이러한 행동을 했는 사람들은 엄중하게 처벌을 받아야 할 것입니다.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네.
여기서 이제 그 여검사의 기본적인 어떤 내용을 살펴보면 여검사 입장에서는 그 당시 장례식장에서 그런 행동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걸 그러니까 다 이렇게 그 제지하지 않았다는 점이 가장 큰
네. 네.
네.
충격으로 와닿았다고 그렇게 밝혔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성추행을 당했을 당시에 아무도 제지하지 않았다.
예.
네네.
그리고 이제 8년이 지났는데 자신은 좀 힘들게 살아가고 있는데 전 검찰 간부는 갑자기 종교에 귀의해서 회개하게 되면서 이 모습을 보고 자기가 충격을 좀 받아서 이렇게 폭로를 하겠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직접 한번 그 목소리 들어보시겠습니다.
약 30년 동안 공직자로서 살아왔었습니다. 나름대로는 깨끗하고 성실하고 열심히 살아오면서 공직사회에 적응을 해왔습니다. 상사들이나 동료 그리고 후배들로부터 좋은 평가를 받았고 그리고 소위 말하는 인사 때마다 중요한 보직에 배치되면서 순탄하게 그렇게 공직생활 그러던 중 뜻하지 않은 일로 본의 아니게 공직을 그만 그리고 동료나 친지분들이 너무 억울하겠다며 같이 분해하기도 하고 위로해 주셨습니다.
네, 지난해 이제 한 교회에서의 간증의 모습인데 본인이 깨끗하게 살아왔습니다만 불미스러운 일에 연루되면서 본의 아니게 검찰을 떠나겠다. 지금은 이제 변호사 개업도 못하고 사실상 조용하게 지내고 있는데 저 당시에 그러니까 저게 이제 그 검찰을
네네.
불미스러운 일은
그만둔 다음에 있었던 간증입니다.
네네.
이 저 모습을 보고 이 서검사는 굉장히 어떻게 보면 좀 가증스러웠다라고 느끼면서 이렇게 폭로를 하게 됐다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제 그 당시에 이제 그 성추행을 했다고 지금 나오는 그 검찰 간부가 지금 저분이신데요. 사실 이런 어떤 간증을 하는 모습을 보면 굉장히 이렇게 자기의 어떤 삶을 반추하고 자기가 이렇게 올곧게 살아왔다는 모습을 이야기를 들으면 보통 피해자 입장에서는 어떤 생각이 드는가 하면 과거에 자기가 갖고 있었던 그 트라우마가 그 간증을 통해서 다시금 되살아나는 거예요.
예, 예. 예.
그래서 어떻게 보면 8년 전의 일을 왜 지금에 와서 이야기를 할 수 있느냐.
네.
사실 그것이 또한 부적절한 잘못된 기억에 의해서 나타나는 행동이 아니냐라고 저희들이 이야기할 수 있는데 전혀 그거와는 관계없이 어떤 자기가 갖고 있던 트라우마는 어떤 순간에 그것이 나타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있으면 언제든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아마 저런 행동을 보고 자기가 갖고 있던 옛날의 트라우마가 기억이 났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네.
여기서 저 간부가 말하는 힘든 일은 당시 성추행 사건이 아니라 다른 이제 돈봉투 사건이었는데 이제 서지현 검사는 회개는 저렇게 엉뚱한 사건으로 하는 것도 아니고 또 회개는 피해자에게 하는 것을 알려주고 싶어서 이렇게 직접 방송 인터뷰까지 하게 됐다고 이렇게 밝혔습니다.
그렇죠. 네네. 그렇죠.
예.
하겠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직접 한번 그 목소리 들어보시겠습니다.
약 30년 동안 공직자로서 살아왔었습니다. 나름대로는 깨끗하고 성실하고 열심히 살아오면서 공직사회에 적응을 해왔습니다. 상사들이나 동료 그리고 후배들로부터 좋은 평가를 받았고 그리고 소위 말하는 인사 때마다 중요한 보직에 배치되면서 순탄하게 그렇게 공직생활, 그러던 중 뜻하지 않은 일로 본의 아니게 공직을 그만, 그리고 동료나 친지분들이 너무 억울하겠다며 같이 분해하기도 하고 위로해 주셨습니다.
네. 지난해 이제 한 교회에서의 간증의 모습인데,
그 중견 여자 검사라는 점에서 저희들은 굉장히 좀 이렇게 충격적인 사안으로 받아들여야 되고 이런 일들이 이제 더 이상 재발하지 않아야 되고 이것이 만약에 진실이라면 이러한 행동을 했는 사람들은 엄중하게 처벌을 받아야 할 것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네.
여기서 이제 그 여검사의 기본적인 어떤 내용을 살펴보면 여검사 입장에서는 그 당시 장례식장에서 그런 행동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걸 그러니까 다 이렇게 그 제지하지 않았다는 점이 가장 큰
네. 네.
네.
충격으로 와닿았다고 그렇게 밝혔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성추행을 당했을 당시에 아무도 제지하지 않았다.
예.
네네.
그리고 이제 8년이 지났는데 자신은 좀 힘들게 살아가고 있는데 전 검찰 간부는 갑자기 종교에 귀의해서 회개하게 되면서 이 모습을 보고 자기가 충격을 좀 받아서 이렇게
그 법무부 간부들도 많았고 장관도 있었고라고 주장하지 않습니까?
네네네. 네네.
근데 어느 누구도 그 장면을 봤으면서도 문제 제기를 하지 않았고 나중에 또 거기에 대해서 본인이 문제 제기했더니 좀 참아라. 대신에 여기가 사과를 시킬게 라고 약속을 했습니다만 그 약속이 지켜지지 않았고 정작 본인만 회사 내에서, 그러니까 검찰 내부에서 좀 나쁘게 찍혀서 승진도 못하고 좌천을 당하고 그래서 내가 너무 억울해서 이렇게 폭로를 하게 됐다.
네네.
이게 뭐 변호사도 아니고 지금 현직 검사입니다.
사실 이제 더더욱 저희들이 이 부분에 대해서 엄중한 사안이라고 판단할 수밖에 없는 것이 사실 검찰이라는 곳이 어떻게 보면 피해자의 인권을 보호하고 정의를 수호하는 최고의 보루의 기관임에도 불구하고 그 안에서 가장 일어나지 아니해야 될 일이 일어났다는 것, 그리고 그 폭로 대상자가 현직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여직원의 여직원이 아니죠. 현직 여검사죠. 여검사의 주장에 따르면 당시 2010년이었고 장례식장에서 그러니까 검찰 간부가 자신을 성추행했다.
네네.
이렇게 주장하고 있는 거죠.
사실 이제 현직 여검사의 이제 기본적인 어떤 한 언론사와의 인터뷰, 그리고 이제 검찰 내부 이 프로세스라고 그러는데요.
예.
통신망에 올라왔는 내용을 종합하여 보면 말씀 주신 대로 2010년 10월 30일 한 예식장에서, 장례식장에서 이제 그 당시에 검찰 간부에 의해서 허리를 안고 신체 특정 부위를 만지는 등의 행동을 통해서 이제 성추행을 당했다고 어제 이제
예.
폭로를 한 거죠.
예.
폭로를 한 내용입니다.
예. 근데 이게 이제 그 당시에 그 이제 한 장례식장이었기 때문에 검찰 간부들도 많아. 본인이 깨끗하게 살아왔습니다만 불미스러운 일에 연루되면서 본의 아니게 검찰 떠나겠다. 지금은 이제 변호사 개업도 못하고 사실상 조용하게 지내고 있는데 저 당시에 그러니까 저게 이제 그 검찰을
네네.
불미스러운 일은.
그만둔 다음에 있었던 간증입니다.
네네.
이 저 모습을 보고 그 이 서검사는 굉장히 어떻게 보면 좀 가증스러웠다라고 느끼면서 이렇게 폭로를 하게 됐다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제 그 당시에 이제 그 성추행을 했다고 지금 나오는 그 검찰 간부가 지금 저분이신데요. 사실 이런 어떤 간증을 하는 모습을 보면 굉장히 이렇게 자기의 어떤 삶을 반추하고 자기가 이렇게 올곧게 살아왔다는 모습을 이야기를 들으면 보통 피해자 입장에서는 어떤 생각이 드는가 하면 과거에 자기가 갖고 있었던 그 트라우마가 그 간증을 통해서 다시금 되살아나는 거예요.
예, 예. 예.
그래서 어떻게 보면 8년 전
네.